31번 빈칸 추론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과학 뉴스를 따라간다면, 뭐 받아본다면 아마 알아차리게 될 것입니다. that이라는 사실을 이렇게 끊어지죠. 자, that의 내용을 살펴볼게요. 동물들 사이에 무언가가 이것이 되어 왔습니다. 무엇이 아주 화제가 되어 왔습니다. 매스미디어에서. 자, 정리를 해볼게요. 동물 사이에 무엇이 화제였다라는 얘기지. 자, 밑에 살펴보면 동물들 간의 friction, 마찰이, 동물들 간의 다양성이, 동물들 간의 계급이, 혹은 여기 또 동물들 간의 cooperation, 협력이, 동물들 간의 독립이. 자, 무엇인지 아직 알 수 없죠. 어쨌든 그것이 화제였다. 여기 보면은 for example이라고 나왔잖아요. 자, 그러면 이거는 앞에가 명제가 되고 여기 뒷받침이 되는 그런 문장 구조였죠. 자, 실험 내용이 나오네요. 1900, 야, 2007년 후반에 어떤 과학 미디어가 널리 보도했습니다. 한 연구를, 연구에 대한 설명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요거, 이 사람들이 수행한 연구고요. 이런 내용을 보여주는 연구입니다. 이렇게 또 수식을 들어가는 거야. 내용이 중요하죠. 쥐들이 보여준다는 것을 그들이 부르기를, 그러니까 사람들이 부르는, 뭐라고 부르는? 일반화된 호혜성이라고 부르는 행동을 보여준다는 것을. 일반화된 호혜성이야. 이게 뭐 호혜성이 뭐냐면 좀 뭐 축약해서 얘기하면 은혜갚기예요. 그래서 동물들도 이런 것들을 보여준다라는 사실을 연구가 뭐 밝혀졌다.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 동물들은, 쥐들은 각각 도움을 제공했습니다. 누구에게? 자기가 익숙하지 않은, 친하지 않은, 아니면 아무 관계도 없는 다른 쥐들에게. 근데 무엇을 근거로 하여서? 그들의 own previous experience, 이전의 경험에 근거해서. 어떤 경험이냐? 여기 having been helped야. 그럼 도움을 받았던. 근데 누구에게? 자기가 모르는 그 쥐한테 도움을 받았던 그 경험에 근거해서. 자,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자기가, 그러니까 내 뭐 새끼 쥐, 엄마 쥐가 아니라 전혀 모르는 쥐한테 내가 도움을 받은 적이 있어. 그러면 그 다음번에 그 도움을 받은 쥐는 또 다른 쥐를 도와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 실험자예요. 이 실험자들은 쥐를 훈련시켰다. 아주 협력적인 그 어떤 협력적인 그런 과제를 주면서 실험을 시켰대요.
어떤 과제냐? 자, pulling a stick. 스틱을 막대기를 끌어당기는 그런 실험이었대요. 근데 왜? 음식을 얻기 위해서. 근데 누구를 위한 음식이야? 파트너가 음식을 먹으려면 내가 같이 막대기를 끌어줘야 되는 그런 쥐들의 상황이 놓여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rats who had been helped previously by an unknown partner, 여기까지가 주어지. 자기가 모르는 쥐가 자기를 도와줬던 경험이 있는 쥐들은 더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다른 쥐들을 도울 가능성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before this research, 이 리서치 전에, 이 리서치가 수행되기 전에는 이렇게 일반화된 호혜성은 thought to be 여겨졌습니다. 인간의 독특한 것이라고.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쥐들이 서로 도와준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죠. 그래서 뭔가 협력을 한다 이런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쥐들의 협력이 되겠죠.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